네, 이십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이십구 번 정말 어렵거든요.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려우니까. 일단은 뭐 세포 유전 이런 건데 일단 보겠습니다. 이거 그 어려웠지만 문제 변형은 그렇게 어렵게 할 수는 없는 거 아시죠? 일단 한번 볼게요. 세포가 분열할 때 어떤 그 유전체인데 이거 두 개의 딸세포들의 유전체들은 자주 꽤나 똑같지 않을 수 있다. 서로 서로 혹은 어떤 것과인데 그 모세포의 그것과도 완전 일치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세포 분열을 하면은 비슷하게 아니면 똑같게 그렇게 그 세포 분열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게 안 되고 어, 약간 돌연변이가 생기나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지. 그래서 드물게 그 오류가 표현할 수 있다 어떤 변화인데 더 낮게 돌연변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. 일 번 한번 필기해 보세요. 그리고 아마도 아무런 그렇게 뭐 중요한 변화 같은 게 없는 그런 걸 안 일으키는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이것의 세포의 전망에 약간 뭐 진짜 좋은 변화도 있고 그냥 그냥 그런 변화도 있고 근데 어떤 경우에는 그 오류가 엄청나게 심각한 데미지를 일으키는 변화도 있을 것이다. 그러니까 안 좋은 변화. 이건 좋은 거, 중립적인 거, 안 좋은 변화. 이게 세 가지가 있을 것인데 예를 들어서 뭔가 disrupting, 망가뜨림으로써 코딩 그 순서를 주요 단백질의 그 순서를 방해시키면서 안 좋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 것이다. 네, 이렇게 돼서 그래서 어떤 변화인데 어떤 실수로 인한 변화, 첫 번째 유형이 있죠. 이 첫 번째 좋은 변화 같은 것들은 그러니까 진화에 유리하게 돌연변이 생기고 변화가 생기면은 그게 영속될 것, 이거 단어 처음 봤죠? 영속될 것이다. 왜냐하면 바뀌어진 세포가 그 늘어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드는 거, 그거 자체를 뭔가 복제하고 뭐 번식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변화. 근데 changes due to mistake of second type, 두 번째 변화 이제 그냥 뭐 중립적인 변화로 인, 중립적인 것에 그런 실수로 생긴 변화들은 뭐 중립적인 변화들은 뭐 영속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. 즉 이것은 문제이다. 어떤 확률의 문제이다. 이것이 뭐 어떤 더 것든지 간에 바뀌어진 세포 혹은 이것의 그런 그 사촌이 성공할지 안 할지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그런 거는 확률의 문제인 것이다. 라고 바뀌어진 세포 그런 거게 중립적인가?
근데 어떤 변화인데 근데 그것이 심각한 변화 일으키는 거 있죠. 세 번째 거, 그것은 어디로도 뭐 닿지 못한다. 즉 어떤 세포인데 그 세포가 that suffers them, 그들을 괴롭히는 그 세포가 죽거나 아니면은 그 남기는데 어떤 자손도 남기지 않기 때문에 뭐 닿지 못한다. 진화 유리하지 않으니까. 그래서 또 through 뭘 통해서, 뭔가 끝이 없는 그런 반복을 통해서 이런 그 순환인데 돌연변이와 그리고 자연 선택의 이런 계속 이제 자연 선택했다가 돌연변이 나왔다가 자연 선택했다가 돌연변이 계속 계속 순환하는 것을 통해서 생명체들은 진화한다. 즉 그들의 유전적인 specification, 어떤 그 특징들이 변화하고 때때로 주면서 유기체한테 새로운 방식을 주는 거지. 활용할 수 있는 거, 환경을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을 준다. 좀 더 효과적으로. 그리고 어, 살아남기 위해서, 어떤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의 경쟁이 살아남고 그리고 성공적으로 번식을 하기 위해서 유전, 그러니까 그 유기체가, 그러니까 생명체가 이거를 잘 활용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준다라고 하니까 이거가 지금 주제 다 담고 있고, 그러니까 좀 뭐 요약하자면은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? 좋은 돌연변이는 남고, 먼저 적어볼게요. 변이는 남고 뭐 무의미한 돌연변이는 운에 따라 남거나 어, 남거나 사라지고 해로운 돌연변이는 사라진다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해서 주제, 아, 이거, 이거 아니죠. <laughs> 관계대명사 보겠습니다. 진짜 어렵죠? 요 that은 그냥 그것이에요. 주관대죠. 접대시, 접속사 whether죠? 주관대요. 네, 됐고요. 이거 어법 어휘 보겠습니다. 이거 어렵죠? 유전체. 동일하다.
Disrupting 뭔가 그 망가뜨린다. 영속된다. 복제한다. 그것 자신이. 네, 여기 이거 빈칸 너무 괜찮죠. Through endless repetition of this cycle 괜찮고, 활용할 방법 됐고요. 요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아, 이건 모르겠어요. 이거는 사실 진짜 너무 어려워버리면은 서술형 내기도 좀 애매하거든요. 서, 이, 이 진짜 어려우면은 아마 이런 걸 적어라. 한글에 적어라. 이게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, 저는. 그러니까 형식이 딱 들어맞는 것도 없고 뭔가 내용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대충 어려운 거에서 잘라서 이제 뭐 적어라, 배열을 해라, 아니면은 뭐 활용 변형을 해라 이렇게 하면은 대충 낸 문제 같아 보이거든요, 제가 봐도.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뭐 이런 걸 사용해서 어떻게 뭐 풀어서 네가 한글로 설명해봐 뭐 이런 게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. 네, 하니까 저는 네, 아까 여기 뭐 서술형 좋다고 했으니까 요거 빈칸도 괜찮고요. 이거 다 외워보도록 하죠. 해서 주제 보겠습니다. 주제 돌연변이와 자연 선택을 통해 유기체의 진화 과정. The process of organismal evolution through mutation and natural selection. 요약. 세포 분열 시 발생하는 유전적 오류는 생존에 유리하거나 중립적이거나 불리한 결과 나오며 이 과정의 반복과 자연 선택을 통해 유기체는 진화한다. Genetic errors, mutations during cell division 분열이죠. Yield 만든다. Advantageous 뭔가 유리한, neutral 중립적이고 or disadvantageous 뭔가 불리한 outcome 결과를 through 뭘 통해서 repetition 반복 그리고 자연 선택을 통해서 유기체가 진화한다. 해서 이십구 번 맞춰보겠습니다.